사기예요?
그 전형적인 사기죄고, 사기죄는 어떻게 구성되냐면 일단 기망행위가 있어야 돼요. 처음에. 그 기망행위 그냥 쉽게 말하면 뭐냐? 거짓말이거든요. 거짓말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떤 처분행위를 이끌어내야 됩니다. 피해자로부터 돈을 받아내거나 이것처럼 어떤 주차 서비스를 무상으로 이용하는 이익을 얻거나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고 그 다음에 실질적인 손해가 발생하고, 요게 이제 사기죄가 성립되는 요건들이거든요. 이 주차장 사건을 보면 일단 그 관리사무소에도 거짓말했죠. 나 101동 101호 안 사는데 거기 사는 것처럼 거짓말하고, 그래서 그로 인해서 속아서 들어가세요. 이 주차장 그냥 이용하십시오. 이제 유상인데 일정 시간만 무상인 거잖아요. 그 사실상 그 서비스 이용료가 있어야 되는 거죠. 주차료가. 주차료 상당의 이득을 얻은 거죠. 그 거짓말한 사람이. 그 주차 시간이 감소되는 만큼, 또는 주차 시간 이미 다 썼으면 그 주차료만큼의 손해를 받았으니까 이건 이제 전형적인 사기죄로 처벌할 수 있고 사기죄로 뭐 고소가 가능하죠. 그리고 뭐 민사적으로는 그 주차비 상당의 금액을 손해배상으로 청구할 수 있습니다. 주차료를 내게 된 사람이죠. 예. 그 관리사무소의 입장에서는 관리사무소 또는 주차관리 하시는 업무가 방해받은 거기 때문에 그 관리사무소 입장에서는 업무 방해로 또 그 사람 고소할 수도 있습니다.